예.
네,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입니다. 지난 10월 15일 복지부 국감 3차 질의에 관련해서 야당 간사인 김미애 의원께서 제 질의를 온라인에 억지 갑질로 규정했습니다. 관련해 몇 가지를 바로잡겠습니다. 먼저 저는 당일 참고인의 출석에 감사의 뜻을 밝혔고요. 앞서 김미애 간사와 참고인과의 질의 답변 과정에서 생긴 오류에 대해 팩트체크를 통해서 참고인의 잘못된 답변을 바로잡고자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참고인을 저는 단상에 불러내어 세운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단상에 참고인이 서 계신 줄도 몰랐습니다. 위원장님, 저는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도 소리를 듣지 않으면 누구인지 또 어떤 상태인지 확인이 안 되는 중증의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렇기에 제가 참고인을 나와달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참고인께서 단상 앞에 서 계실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야당 간사께서 참고인을 벌주듯이 세워뒀다. 발언 기회를 주지 않았다. 의원실로 오라고 갑질을 했다며 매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의원실로 참고인을 오라고 한 것은 국감장에서 참고인의 짧은 발언보다 의원실에서 충분한 면담을 통해 소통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라고 판단해서 당시 위원장께 제안을 했고 위원장께서 국감 진행 중 이를 수용해서 정리가 된 것입니다. 이는 일방적인 호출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위원장님, 국감을 정쟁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동료 장애 의원에게 갑질 프레임을 씌워 공격하는 행태에 대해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합니다. 민생을 다루는 복지위에서 최소한의 사실관계 확인과 장애 감수성은 지킬 수 있도록 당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시설 확대 근절, 탈시설, 자립지원 확대 등 본질적인 의제를 묵묵히 다뤄가며 어떤 중증 장애인도 시설보다는 지역사회에서 자립하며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김미애 간사님도 말씀하셔야 되겠죠. 예.